상급 주머니? 어, 이것도, 이것도 삭제됐다고 나왔었는데 삭제 아직 안 됐어. 구라였나봐.
이 전투를 기억하게 될 거예요. 그렇게 만들 거니까요.
많은 적들이 기다린다. 시작이 좋군.
어, 다른 영웅이었으면 폐업하는데 아라나라서.
<laughs> 당신은 제 마법의 상대가 되지 못해요.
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지옥의 이름으로 당신을 부숴버리겠어요.
알렉스트라자는 fast up 하는 게 좋습니다. 삼 레벨 fast up 한 다음에 삼 레벨 fast up 하고
흔들리지 않았구나.
그 다음 턴에 이제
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두 개 사고 그 다음 턴에 딱 업영능 마나커브가 되거든요.
아주 기민하게 해냈군.
다음이 장신구 턴이니까 써놓자. 어, 결국엔 근데 이거 피 깎아놔가지고 엄청 큰 이득 받네? 이러면 다음 턴에 업도 할 수 있겠다.
<laughs> 당신은 제 마법의 상대가 되지 못해요.
많은
예? 디디에프에프 뭐야 이거? 아, reroll 쳐서 복수기물을 좀 더 찾아본다? 예? 이것도 뭐야? 아니 근데 지금 기반에서는 나쁘지 않을 수도?
수호자 여러분, 지금 공격하세요!
존나 나쁘고요? 존나 센데 얘 뭐야?
근데 일단은 다음 턴에 업 구매로 육발이 가능해가지고 뭐 복수 채워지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 사긴 했거든요. 아, 이거 몽상가 요걸로 사기쳤다. 이게 왜 이렇게 사기쳤냐? 이거 뭐 어떻게 다 뽑았어? 또 육 턴이야 이 개새끼야! 아, 뭐하는 거야?
잘 지냈나? 단 한 번의 공격에도 현명한 결정들이 필요한 법. 여기 있다.
레전드. 레전드 점꺼먹 습방랑자 발생. 아, 근데 이거 점꺼먹 빌드업 나쁘지 않아요? 이걸로 좀 딱정벌레로 버티다가 스튜로 자연스럽게 전환하면 되거든?
적들이 다가온다.
와, 따 이 싸가지 없는 자식 이거 뭐야 이거.
잘 싸웠다, 용사여.
스튜 주세요. 불안 주세요. 불안 주세요. 아, 뭐야! 아니, 뭐지? 딱정벌레 저주에 걸렸는데? 어떻게 된 거야? 리븐은 좀 사고 싶은데. 두 개 날리고 산다?
적들이 다가온다.
어우야, 잠깐만. 이 친구 지금 혈석 강화하고 있는데? 불안. 와, 얘 불안 혈석 강화하고 있는데? 심상치 않아.
오, 야, 그래도 스튜 지금 많이 키웠어. 벌써 십, 십이야? 키워드를 어떻게 채워야지, 근데?
흔들리지 않았구나.
하, 알고리즘 개십창난 거 봐라. 아, 다목적 사료, 쉣. 육성 난로로 그 녀석, 그 녀석을 뽑는다면은? 아, 그 녀석은 아닌데, 그 녀석. <laughs> 예? 나, 나방 스튜 덱이요? 야, 신도레이 직격사수 이거 키워드 존나 많은데? 이거 일단 사봐.
병력을 모아 힘을 길러라.
뭐야 이거는? 쳐낼 거를 좀 쳐내고, 일단 이 녀석 쳐내고, 아, 솔직히 무세터 거북도 고생했어요. 고생하셨고.
명중이다.
아, 근데 세피네 수습생은 너무 턴이 오래 걸려가지고 저거까진 좀 너무 too much 같은데요. 아, 지금 브란이 너무 급해. 브란이.
앞으로의 시련을 극복하려면 군대를 양성해라.
어, 존나 센데? 뭐야?
수호자 여러분, 지금 공격하세요!
독성은 안 되고 독소, 독소만 됩니다. 독소만. 나방! 나방 물리. 나방 물리.
잘 지냈나? 모든 가능성이 너의 손 안에 있다.
일단 업을 해. 드라카리? 얘를 비술사를 쳐내고 어차피 고서로 성장은 하니까 이제 파밍을 좀 많이 해와야 될 것 같긴 해요. 일단 일단 사자.
현명한 선택이.
아, 잠깐만, 저거 사야 되는데? 이걸 사야 되거든요, 대지모신을. 얘가 두 마리 나오긴 해요. 꺼지쇼.
쓱?
까요?
쓱? 엄.
승리의 맛을 음미하라.
아니, 진짜 찐퉁 나방덱한테 개 털렸는데요? 예? 아니, 다 저장을 해주시면 안 되는데. 아, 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, 몇 마리가 튀...
네 곁에서 함께 싸울 수만 있다면
아, 진짜. 아니, 스튜로 이런 나방 개쓰레기 같은 거 쳐 키우고 있으니까 게임이 이 모양이지. 다른 거 좀 줘보. 줘보 이, 어? 이러면 중창단까지 사야 될 것 같고요. 손에서 좀 키울 만한 거 하나만. 뭐가 나와야지? 일 코, 일 코 멀록? 아, 잠깐, 일단, 일단 브란을 키워? <laughs> 일단, 일단 브란을 키워?
원하는 대로.
와우!
모든 일에 대비하기.
아니, 어차피 이거 내는 거랑 안 내는 거랑 똑같아. 어차피 중창단이 스탯 그대로 받아가지고. 야, 잠깐만, 근데 이 자식 이상한 짓 한다! 야, 이 자식 지금 메타조 했다가 메타레드에, 나이스 메타레드 신도레이로 참교육했고요. 수고요.
경계를 늦추지 않은 것에 보상이 따르리라.
아, 잠깐만, 아까 그 미친 용족이다. 잠깐, 비상! 잠깐만.
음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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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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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이거, 이걸로, 이걸로 바꿔야 될 것 같은데? 일단 근데 먼저, 일단 먼저 바르셔야 되는데?
탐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.
그, 이거, 신도레이 쳐내기 전에 먼저 발라야 되는데? 이러고 신도레이를 쳐내자. 아, 근데 얘, 그냥 얘를 쳐내는 게 맞는 것 같은데? 신도레이 키워드 때문에 그냥 써야 될 것 같은데? 아니, 일 코 먼저 발라야지. 뭐, 나 뭐 잘못했니?
현명한 선택이다.
나 순서 뭐, 어, 중창자 고를걸. 저 왜 골랐냐? 이 습관성, 습관성 이거 고르지.
앞으로의 시련을 극복하려면 군대를 양성해라. 좋다. 이들은 남아있을 것이다. 승리의 맛을 음미하라.
아, 근데 나 지금 존나 세. 나 이거 질 수가. 아니야, 이거 용족이 승률이 좀 이상하게 나오는 경향이 있더라고. 야, 근데 이번 판은 솔직히 싸움 잘했다. 신도레이가 천보 다 까줬다. 존나 잘 싸우긴 했어. 일단은 뭐 잘못됐을 수도 있긴 한데
승리를 늦추지 보상이 따르리라.
내가 봤을 때 잘못된 거 아닌 것 같아. <laughs> 존나 잘 싸운 것 같은데? 어, 그래, 이번에는, 이번에는 어, 또 나 방금 또 유혹 넘어갈 뻔했어. 또 자연스럽게 미식가에 손 올라갔어. 오, 이거 황금 만들면 나 용족 상대로도 이거 할만하겠는데?
다들 모였군.
아니야, 아니야. 정꺼벅은 지금 쓸 때가 아닌 것 같고.
다들 모였군. 그래, 전략을 세워라.
이들은 남아있을 것이다. 네 이름의 영광을.
와, 따 가멘 이 자식도. 얘도 스탯. 와, 얘도 스탯 좀 장난 없는데 이거. 와, 중창단 한 개 안 냈으면 졌네. 와,
이렇게 될 결말은 아니었는데.
이렇게 될 결말은 아니었는데 고생했어요.
승리는 제 운명이에요. 대체 무슨 일이야?
아, 이게 아, 얘가 합쳐져야 되는데.
큰 도움이 될 것이다.
어? 이거 미식가 사지 말고 찾아보자. 이거 지금 당장 일 코 황금 만드는 게 너무 고점이 더 높아지거든? 무작위 일 단계 하수인을 얻습니다.
원하는 대로.
아, 마지막 싸움이니까 어차피.
승리의 맛을 음미하라.
어우, 삐까번쩍해. 어우, 삐까번쩍해. 천보 까고. 오케이, 못 깎고. 와, 따 근데 천보가 잘 까이고 있습니다. 천보. 아이고, 아이고, 야야야야야. 어우, 어우야. 어, 아, 아, 어. <laughs> 아, 슈발. 존나 세네, 용족.
네 곁에서 함께 싸울 수만 있다면
아니, 굴 찾아야 될 것 같은데. 잠깐, 굴 찾으면 할만할 것 같기도 하고. 아, 근데 제가 그럼 나디나를 가져오면 또 위험해지긴 하는데.
병력을 모아 힘을 길러라.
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일단 좀 제발. 아, 근데 이게 뭐 갑자기 황금을 마구마구 보는데? 어?
아, 뭔가가 나와야. 어?
네 이름의 영광을.
이렇게 될 결말은 아니었는데.
고생했어요!